그 생각을 하니까 아, 내가 그거를 놓치고 싶지 않을 만큼 교사가 되고 싶구나라는 판단이 딱 들더라고요.
응. 음.
근데 다시 돌아간다면 좀 늦게 할 것 같다.
연봉이 나도.
<laughs> 알감자.
네. 아, 뭐.
보건교사.
선생님들은 보건교사 하시면서 유튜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왜 하세요?
영상 안 보셨구나?
<laughs> 아, 저는 특히나 주변에 보건교사를 먼저 했다던가 아니면 같이 준비를 한다거나 이런 친구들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정보를 얻을 곳이 일도 없는 거야.
음. 음.
교사할 때 일 년이 좀 힘들잖아요. 적응하고 이렇게 일 얼 배우는데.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 내가 먼저 경험해본 거를 신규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영상으로 풀어서 알려드리면 좀, 어, 도움이 되겠다에서 시작을 먼저 했었었고요.
음. 아, 도움이 되겠다. 음.
지금은 소통의 장이랑 지금 목표는 그거예요.
음. 음.
보건교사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대중적인 인식이 안 좋잖아요.
음.
꿀 빤다.
음.
그게 너무 크고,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빈대, <laughs> 빈대로도 스트레스 받고 있잖아요.
음.
근데 빈대 갔다가 이게 왜 보건교사 업무냐라고 이렇게 쳐냈을 때 거기에 대한 뉴스에 달리는 댓글이 야, 너네 어차피 하는 것도 없으면서 야, 그거 너네 일 맞잖아.
음. 음. 음.
환경위생 너네 업무 맞잖아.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동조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내 현실은 정말 다른데 그거를 좀 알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최근에 올라가는 쇼츠들이나 그런 것도 보면은 약간 그 학교 생활에 관련된 거, 보건교사의 현실 이런 거를 중점으로 올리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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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간호사에 대한 인식도 코로나 때 되게 많이 바뀌었잖아요. 음.
음.
보건교사에 대한 인식도 바뀌는 그런 계기가 언제쯤 생길 텐데 그럴 때 나의 이런 차곡차곡 쌓아온 콘텐츠들이 <laughs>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휴게소 알감자 선생님, 교직 중인 간삼, 삼 학년 학생이에요. 내년부터 취준을 준비해야 되는데 보건교사 할지 간호사 바로 할지 고민이에요. 보건교사 좋지만 연봉이 제일 걸리네요. 현직에 계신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연봉이 걸리면은 간호사 하고 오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도.
어, 와서 백 퍼센트 후회할 테니까.
그럼 우리도 후회하는데.
어.
<laughs> 돈 때문에 오는구나.
음, 진짜 딱 이유가 돈이다 그러면은 다른 거 열심히 하다가 오시는 거 추천합니다.
간호사 꼭 안 해도 돼. 다른 거 해도 돼.
음, 다른 거, 다른 거.
<laughs> 음, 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오시고, 여기는 한번 들어오면은 나가기가 어려워.
뭐 해보고 싶은 거 다 하고 오세요. 음,
왜냐면은 지금, 지금까지 저희 임용고시 큐 앤 에이 했었잖아요.
음, 음,
선생님들이 얼마나 많이 공부를 하고 얼마나 열심히 해서 붙었는데 나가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들어오고.
그, 음. 그리고 저는 이 말 하고 싶었어요. 저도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요.
음.
대학병원 원서 쓰고 면접 다니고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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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임용을 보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안 해도 되는 거잖아.
음. 어, 맞지, 맞지, 맞지.
어, 그래, 근데 나는 이제 임용에만 집중을 하면 되잖아.
어, 그쵸, 그쵸, 그쵸.
거기에 대한 모든 미련을 버리고.
그치, 그치.
근데 아직 결정을 못 한 거잖아. 근데 저도 끝까지 결정을 못 해서 지방이었는데도 서울 이런 데 면접 다 가고 합격 합격자 소식 듣고서도 결정을 못 내렸어요.
그, 그치, 그치. 음.
그 다음에 결정을 내렸는데 그 철회하는 과정도 되게 어려웠어요.
음.
그러니까 마음이, 마음이 어, 이미 나는 붙어서 여기에 들어갈 상상을 하고 있는데 결국 나는 임용을 보기로 결정을 했어.
어, 그래요? 아, 마음이. 머리가. 음.
그래서 저 철회하고 진짜 펑펑 울었거든요.
음.
진짜 이 나도 이제 돈도 벌면서 놀기도 하고 임상 경험도 하고 경력도 쌓고 그러고 싶었는데 다시 나는 독서실에 갇혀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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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학생의 입장으로.
그래서 엄청 이제 울었는데 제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을 내릴 수 있었던 이유는 딱 단 하나였어요.
맞네. 친구들은 다 직장인이 돼간.
병원을 먼저 갔을 때 장점, 단점, 그리고 내가 임용을 봤을 때 장점, 단점 이런 거 노트에 다 쓰면서 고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런 거 다 제쳐두고 내가 결론을 내릴 수 있었던 이유는 저도 한 이, 삼 년 임상에서 경험을 하고 그때 임용 볼까? 이 마음이었는데 그걸 포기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바로 진짜 이유는 뭐냐면 이 생각을 했어요.
음. 음. 뭔데? 뭔데 도대체?
그때 준비를 했을 때는 어쨌든 몇 명이든 티오가 낮잖아요, 보건교사가.
음, 음. 어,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봐봐요. 이 년, 삼 년 뒤에 내가 정작 임용고시를 보고 싶을 때는 티오가 빵 명일지 한 명이 될지 백 명이 될지 오십 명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맞네. 맞네, 맞네, 맞네.
근데 이거를 내가 지금 평균적으로 뽑고 있는 이 상태에서 내가 뛰어들어서 내가 거기에서 합격을 하느냐랑 이 년 뒤에 영 명이 될지도 모르는 상황을 내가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거였어요.
음, 음. 음, 음, 음. 영명. 영명 진짜 대박이다.
음. 왜냐면 실제로 영 명 뽑는 데도 있잖아요. 간혹 뭐 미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작년에 사서 선생님들도 엄청 조금 뽑았고 약간 그런 것들이 그 흐름이 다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 맞아. 좀.
그런 생각을 하니까 아, 내가 그거를 놓치고 싶지 않을 만큼 교사가 되고 싶구나라는 판단이 딱 들더라고요.
음. 음, 멋지다.
음. 아, 저 멋진 말 한 거예요?
응, 어, 교사가 되고 싶다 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와, 얼마나 하고 싶었으면.
내가 지금 하- 했을 때 합격이 되는 거랑 이, 삼 년 뒤에 간호사로서 많이 벌고 임용을 막상 보려니 티오가 많이 줄어 있어.
응,
이럴 때 허탈감이 뭐가 더 높을지 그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아.
응,
근데 이럴 수도 있잖아. 어? 많이 안 뽑아? 어, 그럼 나 간호사 더 그냥 하고 돈 더 많이 다른 데서 벌어야지.
응, 응, 맞죠, 맞죠.
이러면 굳이 안 해도 되잖아, 지금부터. 사람마다 다르니까.
저는 그 직업에 대한 가치관이 좀 더 우선시 돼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뭘 하든 선택지가 여러 개가 있을수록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나머지를 포기하는 거에 대한 그런 게 생기잖아요.
음, 음,
어쩔 수 없이 후회나 미련이 생기기 마련인데 내가 그때 당시에 어떤 가치관을 우선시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저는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알감자님이 말하신 것처럼 지금 연봉이 제일 걸린다 하면은 일단 직장을 고를 때 돈이 조금 더 우선시 되고 있는 상황이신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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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보건교사보다는 임상간호사를 먼저 하고 오시는 게 후회가 덜 남지 않을까.
음, 음.
유튜브 학식 선생님도처럼 저도 그 생각을 했었어요.
음.
만약에 내가 지금 보지 않고 몇 년 뒤에 봤으면은 그때는 엄청 줄어들어 있지 않을까, 티오가?
음.
왜냐면 지금 애들 출생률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음. 음.
물론 신도시는 계속 과대학급이지만 그게 아니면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음. 음.
애들이 진짜 없어요. 유치원 폐원되는 경우도 생기고 있고, 그런 걸 생각하면은 보건교사는 지금도 학교에 한 명밖에 없는데 이게 점점 줄어들다 보면 티오는 점점 더 줄어들게 될 것이고, 그런 걸 생각하면은 너무 늦게 오시면 좀 늦을 수도 있다.
음. 음.
저희 뒷순번인가? 이 인 배치 시작하면서 티오가 늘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맞아. 우리 다음부터 좀 티오가 늘었어.
그렇죠.
어.
우리 다음부터 좀 확 늘었죠.
음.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그것도 음, 본인,
그러니까 이게 다 운이 있다니까. 도나타쌤. 저도 비슷해요. 저는 이십일 년도 발령받은 경기도 보건교사입니다. 원래 계획은 삼 년 임상 경험 후 보건교사를 하는 것이었는데 다 비슷해. 원래 다 이, 삼 년 하고 하고 싶어 하잖아.
음, 맞아, 맞아.
너무 늘어나 있는 것이 보여서 바로 합격했던 빅파이브 명 포기하고 임용받다.
음,
어차피 보건교사를 할 생각이 있어서 쉽게 포기가 되었던 것 같다.
음,
맞아. 이것도 있어. 저도 이 고민했어요. 봐봐요.
음,
내가 만약에 막 응급실 뭐 삼 년 해, 뭐 중환자실 뭐 오 년 해, 뭐 그러면서 내 경력을 쌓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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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디다 쓸 건데? 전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병원 아니면 쓸 곳이 없으니까?
어, 어, 아니, 만약에 응급실 삼 년에서 소방간호사 뭐 그런 자격이 주어지잖아요.
맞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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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 나는 소방에도 꿈이 없고, 임용 면접은 경력이 필요 없으니까, 병원 경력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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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그 고생을 왜 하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
고생 맞아.
어, 그래서 어차피 나는 꿈이 보건교사인데?
음, 음, 연봉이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다시 돌아간다면 좀 늦게 할 것 같다.
<laughs> 나도.
<laughs> 저도 언행 불일치네요. 아니, 근데 이거는 경험해본 자만이 말할 수 있는 거잖아.
그건 맞지. 맞지. 근데 경력이 없이 보건교사 온다? 그런 진짜 월급 보면 현타 올걸?
음. 음.
아니다. 사회초년생으로서 처음 받는 월급이 공무원 월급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내가 다른 일을 해가지고 월급을 조금 더 많이 받다가 보건교사 해가지고 왔는데 월급이 막 이만큼 줄어들어 있어.
음.
그러면 좀 현타가 많이 올 것 같아.
어.
병원 생활 고생스럽지만 해보고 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젊은 이십 대부터 하기에는 포기해야 될 게 좀 많기도 해요. 음, 근데 진짜 나 너무 힘들었어, 병원 다닐 때.
음.
<laughs> 진짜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감히 꼭 해보세요 이런 말을 못하고,
그러니까 이게 돈이 문제가 아니야, 사실.
저는 저 응급사직했거든요.
아, 진짜?
응. 근데 제가 그런 행동을 되게 싫어해요. 되게 책임감이 강한 성격이라서.
네. 음.
근데 응급사직을 할 정도로 상황이 그냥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모두가 하는 말인데, 아, 출근하는 길에 차에 치여서 죽고 싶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런, 응, 연대 가는 그, 그 횡단보도 대기인 거 아시죠?
음, 진짜 그랬어요? 음. 음.
그 육교.
음.
거기를 걸어갔는데 아, 차에 치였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출근을 하고.
음.
근데 웃긴 게 막 동기들이랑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걔네들도 다 그런 생각을 해. 그러니까 그게 되게 이상한 게 아니고 아, 다 이렇게 살아가는구나라고 이렇게 융화되던 찰나에 저는 태움 때문에 나왔거든요.
음. 음.
음, 언플러는 진짜 좋았어요.
음.
저는 한 뭐 그냥 같이 병동에 있었던 사람이지.
누가, 누가 태웠어요? 그냥 바로 위에 뭐 프리셉터 같은 사람이?
프리셉터는 되게 착했어요. 근데 프리셉터의 동기가 되었어요.
아, 진짜?
음. 근데 저 발령받았던 <laughs> 병동이 <laughs> 안 보고 있겠지, 이걸 왜 봐.
보고 있나? 지금? 아, 안 보고. 들어와!
<laughs> 근데 그 선생님이 너무 태웠어가지고 제가 일했던 병동이 무균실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무균실 병동이 있고 준무균실 병동이 있어서 좀 약간 나눠져 있었는데 그 선생님이 무균실에 들어간다는 제가 업무를 좀 그래도 열심히 했어요.
음. 음. 음.
그래도 중간중간 나오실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제가 채팅을 하다가 그 선생님이 그냥 나오는 걸 이렇게 보자마자 굳은 거예요, 여기서 무릎.
음.
그러니까 그때 딱 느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도 계속 파트장님한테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너무 힘들다.
어.
근데 파트장님은 계속 조금 진짜 한 달만 더 기다리면 너 밑에 신규 들어온다.
음.
그러면 너 이제 거기 태움에서 해방된다.
음.
이렇게 저를 설득하시고 그러셨는데 저는 이제 숨, 아, 기다릴까 하다가 어, 진짜 제가 딱 그걸 멈추고 보고 아, 나 이거 공황이구나.
너무 공포스럽나 보다.
이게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가지고 저 진짜 못한다, 일 못한다 해가지고 근데 저는 사실 사직하겠다는 말씀을 그 전부터 계속 드렸었는데 파트장님이 안 된다, 안 된다 해가지고 나왔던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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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태움을 안 당해봐서 예시가 있어요?
음. 예시요?
충격적이었던 태움 예시?
어, 나 근데 나는 안 좋았던 기억이 되게 빨리 있거든요.
어. 아, 아, 잊었어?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정, <laughs> 정확한 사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뭐 별의 별걸 다 태웠었어요.
잊었다고 합니다. 음,
막 저희 카덱스 정리라고 해가지고 인계장 정리하는 게 있거든요.
음,
병동마다 스타일이 있어요. 어떻게 정리하자 이거 순서랑 어떤 단어를 쓰고 이런 게 있는데 난 그거대로 했어.
음, 음.
근데 왜 정리 제대로 안 하면서 화를 내? 그 자기 스타일대로 해.
아,
근데 차지쌤이 그 선생님이 떠나고 나서 지는 졸 엉망으로 하면서 왜 누구한테 난리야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아, 아,
그러니까 그걸 듣고 나서 아 그냥 제가 나를 괴롭히려고 그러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었고 음, 나를 태우는 사람이 내 뒷순번일 때가 제일 무서워요.
그랬구나. 음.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한테 인계를 줘야 될 때 너무 긴장되잖아요.
그치, 인계를 해줘야 되니까.
제가 이브닝이고 그 선생님이 나이트였는데 이브닝 때 그 약카드를 다 뽑아가지고 처방난, 그 다음날 처방난 걸 다 정리해가지고 넘겨야 되거든요, 나이트.
나 인계 너무 싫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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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혈종이어가지고 약카드가 진짜 많아요. <laughs> 그거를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인수인계를 드렸는데 나는 너가 한 거 못 믿으면서 제 앞에서 그걸 찢었어요. 찢고 쓰레기통에 버리고 제 눈앞에서 다시 처방 들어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뽑아서 다시 labeling하고.
그 사람이?
응. 그, 그것도 기억이 나고. 그러니까 그리고 그런 거 말고도 되게 뭐가 많았었는데, 응, 그러니까 나를 신체적으로 이렇게 <laughs> 때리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정신적으로 자존감을 되게 이렇게 깎아내리는 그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와, 진짜. 와, 대박이다. 악질이네, 악질이야. 음. 근데 그럼 본인도 힘들지 않나?
태우는 본인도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 나 또 생각났어.
그니까. 진짜 대단하다.
나 퇴근했거든요? 나 퇴근했어.
응. 전화 와?
어, 전화 와.
뭐.
전화 와가지고 김혜민 선생님 지금 이런 게 어떻게 하실 거야?
음,
그래서 화를 내요, 저한테.
어, 음,
저는 그거 들으면서 눈물 막 또르르 나와. 왜냐면 나는 퇴근하기 전에 분명히 확인을 받고 나왔단 말이에요.
음,
이거 이렇게 했고 저렇게 했고 확인하고 하고 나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전화 와가지고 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음. 아,
그 어떻게 해요? 그래서 아, 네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고 들어갔는데 뭘 들어와? 들어오지 마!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콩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왜 전화한 거야?
이러면서 진짜 그때 울면서 집에 갔었거든요.
왜 저래, 진짜?
모르겠어. 그때 진짜 그 신촌에 밤이었어, 심지어. 그러니까 이분이 끝나고 새벽 한 시, 두 시 막 이럴 때였어요. 불빛이 막 다 꺼지고 막 그거를 걸어가면서 이러면서 울면서
그러니까 옳은 말씀하시네.
내보낼 생각을 해야지 심지어 저래서 태움 벗어난다. 아, 파트장님 입장은 이해가요. 막 제가 당장 태움 당한다고 그 경력자를 나가 이래버리면 병동에서는 고급 인력인데 그분을 내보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아니, 뭐 개인 면담을 해서라도 고쳐놔야지.
면담은 하셨었어요.
그래?
면담을 하시고 안 고쳐지죠.
근데 안 고쳐져요?
왜냐면 그분은 음, 너가 일을 못했고 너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아, 장난 아니네. 아니, 감자.
아, 뭐.
보건교사.
<laughs> 나 뭐야? 아, 너무 웃겨.
이제 보건교사 단점 말해줘야 되나? 그럼 다시 이제 간호사 하겠습니다 하는 거 아니야?
보건교사 단점? 아, 근데 보건교사 하면서 제가 겪었던 것 중에서는 보강이 올 정도로 그랬던 건 없어가지고.
어,
근데 저 말고 주변 선생님들을 보면은 정신적 스트레스로 병휴직 들어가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어,
그래도 그건 좋은 것 같아요. 내가 간호사를 하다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는다고 나 휴직하겠습니다 하면은 진짜 이상한 취급받을 거잖아요.
음.
거기서는.
그치, 그치.
학교에서는 진단서를 내면은 공무원이기 때문에 그걸 거절할 사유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학교 분위기도 아, 저 선생님 많이 힘들었겠다, 많이 힘들었나 보다 하고 승인을 해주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는 부담이 없고, 다른 회사랑 비교했을 때도 그런 거에 있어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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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난 임상 좋긴 좋았어. 난 태움 빼고 진짜 좋았어요.
음.
환자들이랑 이렇게 하는 것도 좋았고 제 스스로 되게 자부심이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난 전문가야, 난 의료인이야 이런 자부심이 느껴졌는데 지금 와서 막 밴드 붙이고 이러고 있으니까 직업적인 자존감은 별로 없어요.
음.
우나타 선생님, 교사라는 직업은 가정적인 분들에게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요리하고 집에서 사부작하는 게 좋아서 어, 만족하고 맞벌이를 유지하면서 가정을 돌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지.
이거 진짜 완전 공감.
그냥 이 말 자체가 평탄한 삶에 만족한다.
정답입니다. 음.
그러면 교사 해야, 교사 좋아. 어느 정도 사회적인 지위도 있고, 일의 강도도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고, 이것저것 많이 쉴 수 있는 제도도 많고.
높지도 낮지도 않고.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교사라는 직업이 크게 만족되진 않는데 장점을 보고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교직사회에서 보건교사가 성장하는데 유리천장이 있는 느낌이어서 이런 게 고민이 된다.
아,
그래서 다른 것에 성장을 느낌을 받고자 노력하는 거다.
맞아. 저도 이거 진짜 너무 공감하는 게 너무 이해되고, 그러니까 교사들 사이에서 보건교사는 비주류?
진짜 공감이다.
그래서 굉장히 소수잖아요.
음.
알게 모르게 이렇게 차별받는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나는 더 이렇게 되고 싶은데 그런 환경적인 부분이나 제도적인 부분에서 막혀있는 부분이 있어요, 보건교사들은.
음,
거기에서 좀 허탈함이 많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음,
저도 여기선 어차피 이만큼 성장 못하니까 다른 쪽으로 한번 이렇게 해볼까?
음, 음.
이런 식으로 좀 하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아, 음, 음.
연구대회 나가는 것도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어, 이번에 뭐 최우수상 받으셨던데?
어, 네, 이번 최우수상 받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laughs>
Hyemssam의 보건실.